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칫솔 브러쉬를 어, 모델링 해볼 거예요. 자, 음, 여러분들 항상 쓰던 칫솔이 있죠? 한번 유심히 보셨나요? 자, 우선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칫솔모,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음, 바디, 손잡이, 그렇게 나눠지겠죠? 자, 그거를 그대로 한번 우리 어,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음, 모델링을 해봅시다. 자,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음, 지금 여기에 사용하는 요 치수 밀리미터로 변환해 주시고요. 항상 여기 치수의 그 그리드, 음, 열두 가지 팩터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리드의 생성 과정을 잘 보고요. 그 간격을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은 어, 제어점 커브 선택해 주시고요. 자, 여기 투 포인트, 음, 투, 투 그리드를 띄우고, 자, 여기에 보면 지금 여기 세 번째 포인트 있죠? 어, 그쪽으로 올려가지고, 자, 일단은 여기에서 tangency 적용이 돼야 되는 거니까요. 이거를 직선 라인으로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기 직선이 안 돼 있으면 tangency 그 라인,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오류가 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자, 지금 여기 다시 한번 조금 더, 자, 지금 여기 직선으로 여기까지 강, 투 간격까지 보시고요. 자, 요렇게 자, 칫솔모를 요렇게 일단 해주, 해주세요. 자, 그렇게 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자, 이쪽도 자, 요런 칫솔모를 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포인트를 살짝만 낮출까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됐어요. 자, 요런, 음, 형태의 칫솔 머리죠. 헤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러쉬 헤드입니다. 자, 요거를 자, 그렇게 해주시고요. 어, 우리가 여기 미러 기능으로 이거를, 어, 복사를 반대편으로 넘겨줄게요. 자, 미러 기능을 사용해서 축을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넘겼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가 어떻게 보입니까? 조금 숟가락 모양이네요. 그죠? 그래서, 어, 여기 히스토리 기록을 켜주시고요. 이거를 같이 해주시면은 반대편도 같이 줄어들죠? 자, 다시 여기에서도 조금 더, 음, 이쪽도 조금 더 내려서 낮춰서요. 자, 요렇게 한번 맞춰 봅시다. 자, 지금 여기 완벽한, 어, 어떤 헤드의 모양이 그대로 나왔는데요. 자, 여기는 조금 좁은 것 같아요. 좁아서, 음, 여기를 한 포인트 정도 더 올려주시고요. 마찬가지로 한 포인트 더 올려주세요. 자, 됐어요. 그렇게 되면, 자, 지금 여기 있는 포인트와 여기 있는 포인트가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네, 직선이 돼야 됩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자, 여기도 조정을, 어, 한 포인트 정도 더, 네. 자, 이게 적당할 것 같아요. 아까는 너무 굵고 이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조금 더 이쪽이죠?
됐어요. 뭐 요 정도, 어, 모양이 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처음에 좀 잘 해두셔야 나중에 또, 음, 오류 없이 잘 형성이 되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 포인트, 여기 포인트 잘 맞물리게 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어, 자, 여기 surface 도구에 오셔가지고 여기 Offset Curve 눌러주세요. Surface 간격 띄우기를 해주시고, 네, 지금 여기가 라인이죠. 커브, 커브 선이죠. 네, surface로 잠깐 착각을 했는데요. 자, 여기에 지금 보면 여기 Offset Curve, Curve Tool 가셔야 됩니다. Curve Tool 여기 바로 나와 있죠. Curve Tool에 Offset Curve, 지금 여기에 보면은 커브 간격 띄우기 있죠. 네, 그거를 클릭하시고, 자, 이걸 안쪽으로, 어, 거리를 영 점 오 정도로 해서, 자, 안에 작은, 음, 간격에 영 점 오 간격에 복제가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됐고요. 자, 지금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우리 여기, 어, Front view 오셔가지고, 자, 요거를 우리 이동을 살짝 시켜줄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한 칸씩 이렇게 되죠? 이거를, 어, 한 칸씩 하는 게 아니고, 자, 지금 여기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어, 여기 그리드를 들어가시고 스냅 간격을 영 점 오로 떨어뜨려 줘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반이 이동될 겁니다. 그렇죠? 자, 여기 반 이동시켰고요. 자, 요거를, 어, 대칭 복사, 그러니까 미러를 통해서 해주시면 되겠죠? 잠시만요. 이거 일 점, 이거는 너무 얇아요. 어, 요 정도로.
자, 여기 반 스냅이 아니고 일 점 오 스냅입니다. 이렇게 띄워주시고 요거를 대칭 미러를 통해 가지고 이동을 시켜주세요. 밑으로. 자, 축 잡아주시고 밑으로 바로 이동시켜주세요. 됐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 이런 모양의 간격이 생겼습니다. 그쵸? 자, 요걸 통해 가지고 이제 몸, 뭐, 저기 헤드하고 몸체, 트렁크를 만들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됐죠? 자, 여기에서 자, 이제 다시 front view로 가주세요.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거가, 음, 우리 이동을 시켜야 돼요. 음, 이동을 하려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어, 두 포인트 정도 네, 이동을 먼저 시켜주시고요. 어, 여기 grid snap 꺼주시고, 이게 이제 나중에 엣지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조금 더 이동을 해주세요. 위쪽으로. 자, 요 간격입니다. 요 간격대로 해주시고, 자, 요거를 그 밑에 있는 간격 그대로, 음, Alt Tab 누르시고, 어, 그대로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복사가 될 겁니다. 아, 지금 여기가 조금 덜 먹었죠? 자, 잠깐만요. 이거 아예 그냥, 어, 미러 기능 사용합시다. 이를 통해서 자, 중심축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grid snap 켜주시고 잡아주시고 미러 기능으로 네, 복사를 합니다. 됐죠? 자, 그리고 다시 perspective view로 오세요. 자, 요런 모양의 형성이 되는데요. 자, 우리 여기 이제 뒤쪽에 에, 자, 여기를 일단 막아주시고 또 여기도 우리 two rail로 이렇게 돌릴 거니까요. 음, 일단 여기부터 먼저 막을까요? 자, 그렇게 해주시고 여기 있는 라인을 갖고 오셔가지고요. 어, grid snap을 켜둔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나눠주시고, 어, 여기를 이제 정리해 주세요. 잘라주세요. 뭐를 통해서? 음, 여기 트림을 통해서요. 자, 여기, 여기 잘라줍니다.
여기도 커브 잘라주시고 됐어요. 자, 그렇게 해주시고 여기 이제 사용이 다 됐으면은 지워주셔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 원금 view로 오세요. 자, 여기를 막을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여기 curve tool, curve tool에 가셔가지고 여기 interpolate, 그러니까 커브 보간점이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어, 끝점과 끝점을 다 이렇게 연결시킵니다. 연결시키고 연결시키고 이쪽으로 됐습니다. 자, 지금 요런 형태의 음, 보간점, 그러니까 어, interpoint가 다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 가지고 라인을 형성을 시킨 거죠. 자, 그 다음 지금 여기에 하나 또 점을 또 생성시켜야 할 텐데요. 그걸 하기 위해서 자, 여기 surface tool에 가보시면은 여기 cutting plane, 그러니까 절단 평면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surface 만들기에 절단 평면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거 선택해 주시고 절단 평면 클릭을 해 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위쪽으로 갑시다. 조금 한 칸 더 위쪽으로 가셔가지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surface, 가상의 surface 하나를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surface가 이렇게 생겼죠? 음, 자, 그렇게 해주시고요. 자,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음, 우리 어, 프로젝트 툴을 꺼내주세요. 꺼내주시고, 자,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음, 개체 교차라는 게 있죠. 개체 교차를 통해 가지고 여기 점을 형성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이걸 다 잡아주시고 개체 교차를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에 포인트가, 자, 보세요. 포인트가 이렇게 다 생성된 게 보이시죠? 자, 요걸 이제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넣어주시고, 자, 이제 이것은 할 일을 다 했죠. 예, 지워줍시다. 자, 우리 이제 점을 얻었고요. 자, 요 점을 가지고, 어, 레이를 돌립시다. 자, 일단은 요거를, 자, 그렇게 해주시고, 지금 여기에서, 음, 우리 라인을 <clears throat> 여기와 자, 자, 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을 해주시고, 자, 포인트를 이용해서요. 여기 포인트 툴을 켜주시고 점과 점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위에까지 상단 포인트, 아니요, 예, 포인트 눌러 주셔갖고 점과 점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 여기는 사이드 점과 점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하단, 자, 이렇게 해서 점과 점 사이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됐습니다. 자, 이제 연결이 됐죠? 자, 전체 모양은 봅시다. 이렇게 간략한 모양이 나오는데요. 자, 그렇게 하고요. 지금 여기 있는 요 커브, 여기 있는 라인이 지금 보세요. 어, 이렇게 하나를 선택하면은 다 선택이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거하고 요거하고 어, 이렇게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쪽은 나눠주고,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분할 있죠? 선택을 해주시고, 요거 선택해 주시고, 잘 보세요. 지금 긴 거, 그 다음에 그 밑에도 바로, 바로 긴 거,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자, 아, 분할 개체를 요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옆쪽과 그 다음에 위쪽을 따로 이렇게 분리할 수 있도록 우리 스플릿 기능을 사용해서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한꺼번에 다 잡히지 않습니까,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two rail을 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여기 있는 분, 어, 여기 분할 스플릿 기능을 사용을 해가지고요. 이걸 잡고요. 자, 절단 개체를 전부 다, 다 선택을 해줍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게 되면 이거하고 이거 위에, 옆에, 밑에, 그 다음에 모서리 양쪽이 다 이렇게 나눠지게 돼 있어요. 자, 그렇게 해두고, 자, 이거를 쭉 해서 이제 입힙시다. 자, 그러면은, 어, 이번 시간 여기까지만 한번 돌려볼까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서피스 도구, 서피스 만들기 오셔갖고 two rail 눌러주시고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첫 번째 레일, 자, 두 번째 레일, 그 다음에 여기 섹션, 섹션, sweep, 여기죠? 여기 sweep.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확인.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런 모양의, 어, 형태의